칭구들 안녕! 초코 훈련시키고 놀아줄 거예요. 자! 개들의 시간! 자, 너희들 오늘 내가 관리사다. 내가 너를 놀아줄 거야! 이리 와!
아니, 뭐 하는 거야?
자, 공연 준비하잖아.
공연?
응. 다 노래를 해줄 거야.
뭐야, 하연아?
하빈아, 일로 와봐! 하빈아, 여기 앉아서.
<laughs> 개 공연이야?
하빈아, 해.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여기 앉아. 여기 앉아. 그리고 나는 이거 노래. 이거 노래. 이거 노래. 하빈아, 빨리! 알았어. 자! 혼냈는데? 자, 개들 잘 봤습니까? 개님들 잘 봤습니까? 자, 초코 잘 있었어요? 됐어요? 이걸로 말하네. 내래, 내래.
<laughs> 어, 앉았네. <laughs> 어, 재밌나 보다. <laughs>
더 해줄까? 더 해줄까? 더 하자.
앵콜이래, 앵콜 하연아, 앵콜.
앵콜? 앵콜이 뭐야?
앵콜은 하나 더.
하나 더?
하나 더 불러달라고.
하나 더? 이거는 하나 더. 있는데 도라에몽 노래로 한번 해보자.
하나 해줄게, 하나.
아, 좋아.
알았지? 자, 뭐야? 이거 이렇게 태어나요.
잘 듣는다.
아, 안 먹어. 야! 밴댕이 재밌나 봐. 같이 음악도 맞춰. 그치?
응.
<laughs> 네. 여기. 재미없으면 컷! 그럼 다음엔 또 재밌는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. 싫어요.